나고야역에서 다카야마로 여행을 시작합니다. 다카야마 노이 버스센터로 가서 5번 승차장에서 가미코치행 버스를 기다립니다. 버스는 다카야마 미야가와를 지나 기후현의 산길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You are welcome to use the free shuttle bus available by
지그재그로 고도가 높아지면서 산속 풍경이 펼쳐집니다. 산속 호오노키 다이라 스키장이 겨울을 기다리고 있고 일본 중부산악 국립공원의 설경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360도로 돌아가는 일본 158번 국도 절경이 전개됩니다. 겨울 전의 히라유 온센 스키장도 조용합니다. 히라유 버스터미널에서 버스를 갈아탑니다. 이곳엔 히라유 온센의 숙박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1번 승차장에서 가미코치행 버스를 기다립니다. 나와 아내가 타고 갈 하이랜드 익스프레스 버스가 들어옵니다. 저 산을 넘어가면 나가노현이 나옵니다. 우리를 태운 버스는 깊은 산밑 터널을 한참 동안 지나갑니다. 드디어 창밖으로 에메랄드빛 아즈사가와의 물줄기가 지나갑니다. 가미코치 경승지 중 가장 인기 있는 다이쇼이케에 도착했습니다. 다이쇼이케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 버스 시간표를 다시 확인합니다. 정류장 앞 다이쇼이케 호텔엔 레이크뷰 식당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늦은 아침 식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식사 타임은 지난 시간이라 빈 좌석이 많습니다.
호수 전경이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식당 이름처럼 다이쇼이케를 보는 풍경이 압권입니다. 잎을 떨군 나무들 잔설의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일본인들이 꼭 가보고 싶어하는 이곳에 여행자들이 모여듭니다. 카메라를 들고 사진들을 남기는 사람들 위로 북알프스가 펼쳐집니다. 카레라이스와 산채 토로로 소바가 나왔습니다. 카레라이스는 풍성한 카레 위에 돼지고기 3점이 올려져 있습니다. 진한 카레를 적당히 비벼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습니다. 돼지고기는 꽤 실한 편이고 맛은 평범합니다. 산채 토로로 소바에는 가미코치의 산채가 가득합니다. 소바면이 시원스럽게 국물에 담겨 있습니다. 소바나라답게 소바면이 쫄깃쫄깃하고 건강한 맛이 납니다. 으깬 감자인 토로로 맛이 아주 이국적입니다. 아주 신선해 보이는 양상추 샐러드는 맛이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깨끗한 물로 만든 가미코치 커피도 한잔합니다. 식당에선 간단한 등산용품도 팔고 있습니다. 아직도 잔설이 남은 길을 내려가 가미코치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스치는 바람소리가 아주 포근합니다. 가미코치 트레킹의 남쪽 출발점 다이쇼이케는 1915년 야케다케 분화로 아즈사가와가 막히면서 생겼습니다. 호수를 보게 된 여행자들이 걸음을 멈춰섭니다. 잔잔한 호수의 맑은 물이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호수 뒤의 설산 연봉이 숨을 막히게 합니다. 이곳에선 팔을 벌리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 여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을쯤 하면 날씨가 더 좋.
예쁜 새소리 속의 숲으로 들어섰습니다. 습지 생태계가 잘 보존된 곳입니다. 나무 데크길이 잘 이어져 있어서 트레킹하기 아주 편안합니다. 다이쇼이케로 모이는 물길 따라가고 눈 녹은 물은 호수를 향해서 계속합니다.
눈 녹은 물이니까.
흐르는 물은 얼음처럼 손이 대기 어려울 정도로 시립니다. 다시로이케 방향으로 길을 접어듭니다. 야케다케는 화산가스를 분출하는 활화산입니다. 아즈사가와 넓은 자갈길을 걸으면 야케다케가 보이는 곳이 나옵니다. 눈 쌓인 야케다케 연봉 아래의 물길이 놀랍도록 깨끗합니다.
속이 훤히 보이는 에메랄드빛 물길이 너무나도 투명합니다. 설산의 상류에서 흘려내려온 강물이 유유히 흘러갑니다. 카메라를 빼어들지 않을 수 없는 곳입니다. 강변 자갈들은 산에서 밀려와 쌓인 자갈들입니다. 그래서 이 자갈들은 물속 자갈들과 달리 거친 형태입니다. 지금 걷는 길이 1500m 고지대라는 사실도 놀랍습니다. 세월에 쓰러져 이끼에 뒤덮인 거목을 피해서 걸어갑니다. 불어오는 바람에 신선한 공기가 몸 안에 퍼지는 듯합니다. 산 깊숙이 들어갈수록 원숭이와 곰이 살고 있습니다. 곰을 물러나게 한다는 베어벨을 한번 울리고 지나갑니다. 바닥이 젖은 길을 피해 널빤지 위로 조심스럽게 걸어갑니다. 가미코치에서 만나는 물길마다 수량이 너무나 풍부합니다. 가미코치에는 무려 10종류나 되는 버드나무가 자라고 흰가루 바른 것처럼 껍질 하얀 자작나무도 자랍니다. 이 일대는 100종을 초과하는 새들도 확인되고 있고 이곳 넓은 지역엔 낙엽송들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가미코치는 260만 년 전부터 땅이 융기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뾰족한 봉우리의 호타카 연봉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일본 세 번째 높이의 오쿠오 타카다케는 아쉽게도 구름 속에 살짝 숨었습니다. 비예보가 있어서 우의를 입은 여행자들이 지나갑니다. 곰이 목격됐다는 정보도 있어서 베어벨은 보일 때마다 울립니다. 작은 생명들의 보금자리 붉은 황토 습지를 지납니다. 습지가 마치 물감으로 채색한 듯 아름답습니다. 겨울은 지나갔지만 아직도 잔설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이 고원지대는 신들의 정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지에 가까운 포근한 흙길은 트레킹하기 아주 좋습니다. 울창한 나무의 숲속을 향해 빨려 들어간 듯합니다. 일본 여행객들은 착실히 우비를 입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흐르는 강물의 수면에 비치는 모습이 마치 거울 같고 누군가 쌓은 돌탑이 강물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강물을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 타시로바시가 나오는데 아즈사가와 강한 물길을 잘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구름 속 호타카 연봉 아래 흐르는 강물이 장관입니다. 바로 옆 호타카바시 아래로도 한 줄기 강물이 흐릅니다. 이곳의 강물은 왠지 더 완벽하게 푸르고 거센 물살에 물소리도 더 우렁찹니다. 북알프스의 산행 거점 갓파바시로 향합니다. 강변 옆 트레킹 길은 영혼을 정화시켜준 듯합니다. 절경이 보이는 호텔들은 아내에게 다시 오자고 약속한 곳입니다. 온천욕을 할 수 있는 가미코치 온센 호텔과 강전망이 좋은 레메이스타 호텔입니다. 백색의 자작나무 뒤로 차갑고 시린 강물이 흘러갑니다. 강물이 돌아가는 강 건너편에도 많은 여행자들이 걷고 있습니다. 영국 선교사 왈터 웨스턴 기념비가 눈길을 끄는데 가미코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린 인물입니다. 구름 속의 산세는 한국과 달리 아주 날카롭고 자연 그대로 남은 고요한 풍경이 아주 이국적입니다. 곳곳에 전개되는 습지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숲속 오두막집에 살고 싶은 로망을 뒤로하고 걷습니다. 습지 물속에서 아즈마 히키 가에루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쟁에서 승리한 일본 두꺼비 수컷이 암컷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빗방울 떨어진 습지를 북알프스의 숲이 감싸안고 있습니다. 흰 모래벌판 강변 나무들엔 새잎이 돋고 물길 따라 점점 많은 여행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강물엔 시베리아에서 내려온 청둥오리 원앙이 살고 있습니다. 강옆 트레킹길이 너무 잘 닦여 있어 걷기에 편안합니다. 상류로 많이 올라와도 아즈사가와는 풍성하게 유유히 흘러갑니다. 높게 솟은 강변 나무들 위로 산세는 험준하고 강물이 모래톱에 부딪히며 이리저리 흘러갑니다. 가미코치 니시이토야산장에 왔습니다. 카레라이스와 돈가스 정식이 맛있기로 이름난 곳입니다. 정감 어린 현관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면 강변 좌석에 손님들이 많이 모여있고 산 쪽으로도 좌석이 있는 큰 식당입니다. 나와 아내는 운치 있는 다다미 좌석방으로 안내되었습니다. 조용하고 깔끔한 식당입니다. 카레라이스, 돈가스 세트, 가라아게 세트, 샐러드가 주 메뉴입니다. 미니 샐러드와 함께 먹음직스러운 가라아게 카레라이스가 나왔습니다. 가라아게는 전분을 얇게 입혀서 튀겨낸 닭튀김입니다. 옥수수, 양배추, 토마토, 레몬 샐러드는 신선한 그 자체입니다. 닭허벅지살로 만들어 아주 실합니다. 가라아게에 버무린 카레 맛이 일품입니다.
돈가스 카레라이스는 보기에도 돼지고기 등심이 두툼합니다. 함께 나온 진한 카레의 양도 부족함 없이 넉넉합니다. 바삭한 튀김옷 안에 촉촉한 돼지고기가 가득합니다. 카레에 찍어먹는 돈가스 식감은 쫄깃한 풍미가 있습니다. 아내가 자판기에서 커피를 사오라고 했는데 프리미엄 맥주를 사와서 아내에게 꾸지람을 들었습니다. 숲속에는 가미코치 파크로지 호텔이 있고 이 호텔 동쪽에 TroisCinq 카페가 있습니다. 사과가 큰 덩어리로 들어있는 애플파이와 애플 아이스크림 맛집입니다. 커피와 라떼, 차와 애플 주스도 마시며 쉬어갈 수 있습니다. 이 부근이 가미코치 중심지여서 주문 손님들이 많습니다. 창가에 겨우 자리를 잡고 카페라떼와 카푸치노를 마십니다. 내리는 비를 맞고 있는 야외 좌석 너머 경치를 감상합니다. 빗물을 받아들이는 강물은 강하게 흘러갑니다. 우산을 쓰고 강변을 산책하는 이들의 모습이 편안해 보입니다. 가미코치의 상징 갓파바시 위에도 우산 행렬이 이어집니다. 카페 코나시와 기념품 가게 지나서 갓파바시 위에 올라섭니다. 이 다리에서 아즈사가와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리 앞 고센자쿠 키친에서는 산적정식을 팔고 특별 메뉴 소고기 덮밥, 돼지고기 카레, 치킨 카레 라이스가 있습니다. 갓파바시 앞 식당이라 대기줄을 서서 들어가야 합니다. 갓파바시는 북알프스 등반을 시작하는 대표적인 곳입니다. 이 다리에서 바라보는 호타카 연봉의 풍경이 특히 아름답습니다. 구름에 쌓인 설봉들의 경관이 일대 장관입니다. 시원스러운 강줄기가 영혼을 정화시켜줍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북알프스의 풍경은 눈물이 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깊은 산에서 내려온 시미즈가와 물이 세차게 내려갑니다. 푸르고 차가운 시미즈가와 물길은 무척이나 신비로워 보입니다. 숲속 트레킹에서 만난 가미코치 비지터 센터는 가미코치의 자연을 알 수 있는 곳입니다. 가미코치의 웅장한 원목으로 만든 기둥 위에 천장이 높습니다. 호타카 연봉 사진이 눈길을 끌고 연봉 위로 부엉이 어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산의 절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고 각 봉우리 상세한 이름과 함께 지나온 트레킹길도 발 아래 보입니다. 아름다운 호타카 연봉에 살아가는 나무와 동물들이 전시 중입니다.
산으로 향하는 마음 전시에 호타카 연봉의 아름다운 순간들이 사진 속에 눈부시게 포착되어 있습니다. 나비들의 작은 날개가 현란하게 아름답고 속살이 잘려나온 나무들의 다양함이 소개됩니다. 가미코치에 사는 곰의 다큐멘터리도 상영 중인데 시간이 안 맞아 못 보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일본 천연기념물 북알프스 라이초는 가장 사랑받고 있는데 바위에 사는 바위 라이초는 빙하기부터 살아남은 신비한 새입니다. 터치펜으로 가미코치 새들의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종이접기용 가미코치 새들도 다양하게 살 수 있습니다. 원목 제품과 라이초 인형이 인기 있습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 묘진이케로 가보겠습니다. 계속 가면 코나시다이라 캠프장이 나옵니다. 계곡수 흐르는 곳에 자리 잡은 아늑한 캠프장입니다. 호타카 연봉 아래 아즈사가와 강변의 최고 위치입니다.
저쪽에 넘어가.
아름다리 나무숲 속 1, 2인용 텐트가 컬러풀합니다. 캠프장엔 공동 취사장도 있는데 불로 조리한 시설과 싱크대가 넉넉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설거지도 나도 할 수 있고.
벌써 트레킹길을 돌아온 여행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계곡 따라 걷는 국유림 숲길의 공기가 상쾌합니다. 이끼 낀 육중한 바위가 여행자들 영접하고 검푸른 계곡 흐르는 소리가 이렇게 맑을 수 없습니다. 녹지 않은 겨울의 잔설이 가미코치의 기온을 알려줍니다. 높은 봉우리를 다녀왔을 배낭 등산객들의 발걸음도 이어집니다. 다음엔 호타카 연봉을 제대로 등산하고 싶습니다. 가미코치 깊숙이 들어온 이들과 함께 걷습니다. 배낭 메고 등산 스틱 들고 홀로 가는 여행자도 있습니다.
아니 거기가 한번 잘못 들어가면 나오려고 해도 나올 수.
뿌리가 드러난 고목이 시선을 압도합니다. 잘 닦이는 흙길을 따라 공기를 호흡하며 걷습니다.
여름에 요새 막
상류 아즈사가와에는 긴 모래톱이 펼쳐집니다. 사람의 손때가 묻지 않은 곳입니다.
주인이 전화번호를 되게 케어해가지고 좋던데.
대화를 나누며 걷기에도 편한 트레킹 길이고 사람이 많지 않아 명상을 하듯 걸을 수 있습니다. 내리는 빗속에 호타카 봉우리는 구름 속에 숨고
아, 남편이 지금 없어?
기온이 찬 겨울 같은 풍경도 펼쳐집니다.
바람도 쐴 겸 아침에 화장 쫙 하고 가가지고.
비를 피하며 등산객들의 숙소 묘진칸에 도착했습니다. 소박한 일본 가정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숲이 우거진 묘진바시 가는 길로 깊이 들어갑니다. 갑자기 일본 원숭이 한 마리가 나타나 조용히 관찰해 보았습니다. 털이 복슬복슬하게 자라 추위에도 잘 견딜 것 같고 원숭이답게 나무 올라가기 선수입니다. 비에 젖은 묘진바시를 걸어 아즈사가와를 건너갑니다.
운무 속 산들이 점점 모습을 드러내고 유장한 물줄기는 끝없이 흘러들어와서 묘진바시 아래 흰 자갈 속으로 흘러갑니다. 길가에는 원숭이 경고판이 있는데 눈을 마주치면 안 됩니다. 나무에서 능숙하게 내려온 원숭이들은 사람이 걷는 길 주변으로도 들어옵니다. 사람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함께 사람의 길을 활보합니다. 상당히 많은 원숭이 무리가 묘진바시 주변에 살고 있습니다. 차분한 공간 카페도 코이쇼를 지나고 신이 사는 경계를 넘어서는 오쿠노미야 도리이 지나 소바 맛집 카몬지고야를 지나면
그 곡이 아닐까? 저건 신상 저거네.
음.
드디어 오늘의 최종 목적지 묘진이케 입구가 나옵니다. 일본인들은 호타카 진자 오쿠미야에서 참배를 합니다. 이곳은 일본의 전통 결혼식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나와 아내는 묘진이케 휴게소에서 다리를 쉬기로 했습니다. 한국 젊은이들을 만났습니다. 호타카 연봉에 오를 준비를 하는 정열이 너무나 멋있습니다. 입장료 매표소에서 티켓을 사고 묘진이케 입구로 들어갑니다. 묘진이케에는 첫 번째 연못과 두 번째 연못이 있습니다. 여름에 와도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소개하면 있겠다.
날씨 좋은 날에는 줄을 서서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곳이네.
강렬한 색상의 붉은 배와 연못 앞 도리가 눈길을 당깁니다. 배는 배축제 시에 연못을 일주하며 신에 대한 감사를 나타냅니다. 이치노 이케는 연못이라 불리지만 호수처럼 넓습니다.
소개하면
빗방울 떨어지는 연못의 작은 도리가 한 폭의 그림입니다.
곳이네.
니노이케가 이치노이케와 이어져 호리병 모양을 이룹니다. 분재 전시장 안에 들어온 듯 하지만 놀랍게도 자연의 모습입니다. 울창한 숲속에 나무도 없습니다. 신비한 물은 볼수록 매력적이고 연못에 가득 있다가 시원한 물소리를 냅니다. 물길은 카몬지고야를 향해 흘러갑니다. 숲의 주인 원숭이와 작별을 하고 묘진이케 에메랄드 물길을 건너갑니다. 비가 와서 강변의 큰 길을 통해 갓파바시로 돌아갑니다. 아지마 히키 가이루 두꺼비가 가는 길을 이끕니다. 뒤돌아보니 호타카 연봉이 신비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늦은 오후 시간 갓파바시 위 사람도 한가해졌습니다. 출발하려는 버스를 운 좋게 잡아타고 히라유 버스터미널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터미널 2번 승차장에서 다카야마 가는 버스로 갈아탑니다. 버스 앞자리에 앉아 다카야마의 산길을 감상합니다. 작은 강줄기 따라가는 여정이 정겹고 도로 주변의 시골 마을들을 구경합니다. 늦게 핀 벚꽃과 푸른 신록이 빗속에 싱그럽고 비가 그치고 하늘이 점점 맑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가미코치에 비가 내리지 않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물 가득한 논 뒤로 2층 기와 민가들이 평화로워 보입니다. 이제 북알프스의 도시 다카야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